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에프엔에스테크입니다. 에프엔에스테크의 테마는 반도체 유리기판 OLED, 유기발광 다이오드, OLED 장비 반도체 재료 부품이 있습니다. 에프엔에스테크는 평판 디스플레이 장비와 반도체 제조용 부품 소재 기업임. 디스플레이 부문은 식각기, 박리기, 세정기 등 wet 장비를 주력으로 공급하며 부품 소재 부문은 TOC 산화장치, UV 램프, CMP PAD, OLED MASK 세정을 생산하고 있음. 스마트 팩토리 4.0 기술 기반으로 자동 체결기, 고압용기 와인딩 장치 등 자동화 장비 분야로 확대하며 AI, IoT, 로봇 자동화, 디지털 트윈 기술을 접목한 제조 시스템 구축에 주력하고 있음. 에프엔에스테크는 반도체 유리기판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에프엔에스테크 테마, 반도체 유리기판 OLED, 유기발광 다이오드, OLED 장비 반도체 재료 부품. 기업 개요 2002년 설립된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장비 제조업체로 2017년 코스닥 상장함. 평판 디스플레이 장비와 소재 부품을 주력으로 영위함. 주요 제품은 OLED, 반도체 공정용 wet 장비와 익스트림 세정 기술 기반 장비 등임. 신기술 적용과 응용 영역 확대, 공기멸균 장비 등 신규 사업도 추진 중임. 삼성 디스플레이 향 wet 장비를 독점 공급하며 주요 고객사는 삼성 디스플레이, 중국 BOE, GVO, 대만 폭스콘 등임. 해외 수출 확대와 신시장 개척에도 역량 집중 중임. 재무 2024년 매출 884억 원으로 전년 대비 약 127% 증가함. OLED 장비 국내외 공급 확대로 외형이 크게 성장함. 매출 총이익 149억 원, 영업이익 88억 원으로 전년 대비 큰 폭 개선됨. 기타 수익 증가와 원가율 안정화, 판관비 효율화가 수익성 확대에 기여함. 당기순이익은 146억 원으로 전년 대비 10배 이상 증가함. 글로벌 IT OLED 설비 투자 확대와 대형 고객사 신규 라인 증설이 긍정 요인임. 반도체 부품 및 신사업 매출 기여 확대 예상되나 장비 발주 변동성과 고객사 투자 사이클에 따른 실적 변동 가능성 존재함. 반도체 유리기판 관련주 에프엔에스테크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5년 9월 30일 기준 KRX 장마감 에프엔에스테크의 시가총액은 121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에프엔에스테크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685위입니다. 에프엔에스테크의 상장 주식수는 857만 5,722주입니다.
에프엔에스테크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1주입니다. 에프엔에스테크의 PER은 8.75배이고 동종업계 PER은 140.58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4.91배, EPS 주당 순이익은 1,632원, BPS는 9,934원, PBR은 0.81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2년 12, 566원, 2023년 12, 207원, 증가율 63.428%, 2024년 12, 1,632원, 증가율 688.406%, 2025년 12, 2, 0원, 증가율 0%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CAN SLIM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2년 12, 8.01%, 2023년 12, 2.81%, 2024년 12, 19.97%, 2025년 12, 2, 0.0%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CAN SLIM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1.36배, 10,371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1.42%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58억 원, 23억 원, 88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40억 원, 14억 원, 146억 원입니다. 에프엔에스테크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66.39%이고 유보율은 1834.73%입니다. 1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에프엔에스테크는 기타 기계 및 장비 제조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215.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89.02%이고 에프엔에스테크의 부채 비율이 57.0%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재무정책을 유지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의미합니다. 낮은 부채 비율은 경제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높고 재무 리스크가 낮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보수적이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기업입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15.82%이고 에프엔에스테크의 총자산 증가율이 16.65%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적극적으로 자산을 확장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성장 전략을 적극적으로 추진했음을 의미합니다. 높은 자산 증가율은 미래 매출 및 이익 성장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산 증가가 수익성으로 이어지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성장주에 투자하고자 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자산 증가가 매출 및 순이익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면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0.77%이고 에프엔에스테크의 매출액 증가율이 48.63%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4.17%이고 에프엔에스테크의 순이익 증가율이 47.13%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1.36%이고 에프엔에스테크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59.59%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0.01%이고 에프엔에스테크의 총자본순이익률이 2.79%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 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62.97%이고 에프엔에스테크의 자기자본 비율이 63.7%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부채보다는 자기자본에 의존했음을 나타냅니다. 재무구조가 안정적이며 경제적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강합니다. 안정적이고 낮은 리스크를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재무 분석. 3. 차트 분석. 에프엔에스테크의 2025년 9월 30일 기준 KRX 장마감 현재 주가는 14,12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11,930원보다 2,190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2,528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에프엔에스테크의 종가는 14,120원이며 에프엔에스테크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에프엔에스테크의 종가는 14,120원이며 에프엔에스테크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26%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62.58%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반도체 유리기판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OLED 장비 반도체 재료 부품은 거래량 84만 4,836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1,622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6만 3,397주, 신한투자증권에서 12만 5,710주, NH투자증권에서 8만 5,240주, 한국투자증권에서 8만 4,909주, 삼성증권에서 8만 1,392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7만 1,679주, 신한투자증권에서 13만 9,365주, NH투자증권에서 11만 3,129주, 미래에셋증권에서 8만 2,912주, 한국투자증권에서 7만 7,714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12.39%은 12,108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18,007주만큼 순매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에프엔에스테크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반도체 유리기판 관련주 에프엔에스테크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 3. 차트 분석. 한국가스공사의 2025년 9월 30일 기준 KRX 장마감 현재 주가는 39,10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38,600원보다 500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38,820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의 종가는 39,100원이며 한국가스공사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한국가스공사의 종가는 39,100원이며 한국가스공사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20일, 240일, 480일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이루고 있어 장기적으로 주식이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9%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43.88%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LNG, 백화천연가스, 셰일가스, 도시가스, 난방 도시가스, 한파 겨울 보일러 난방 겨울 수소충전소 수소 생산 환율 하락 석유 유가 천연가스 자원 개발은 거래량 13만 2,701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5,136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KB증권에서 12,907주, NH투자증권에서 12,846주, 한국투자증권에서 12,078주, 모간스탠리에서 12,049주, 신한투자증권에서 11,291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NH투자증권에서 36,943주, 삼성증권에서 23,924주, 키움증권에서 9,437주, KB증권에서 9,051주, 모간스탠리에서 5,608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9.90%는 20,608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48,316주만큼 순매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국가스공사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LNG, 백화천연가스, 관련주 한국가스공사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